Sometimes I 오늘도 하나 배웠습니다. 여기 사장님들은 좀 자리에 없어요. 그래서 있을 때 내가 필요할 때 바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떡하지 또? 보통 요 전 숙소도 그랬는데 연락이 잘 안 돼요. 기다려야 돼요. 꾸따 있는 동안은 로컬 맛집 위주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저렴하고 맛있다는 곳을 몇 군데 한번 봐뒀어요. 마사지 가게 바로 옆에 있는 와룽 팩맨이라는 가게에 왔습니다. 예, 저기입니다. 와룽, 어? 나얼? 나얼리? 나시 짬뿌르라는 걸 주문했습니다. 이름이 많이 거론이 돼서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뭐 beef랑 자기가 요걸 추천한다고 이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깍두기야 뭐야? 아, 감자인가? 뭔지는 알고 먹어야지. 한 접시에 밥과 side dish를 함께 담는 요리. 어? 그럼 내가 며칠 전에 먹었던 것도 나시 짬뿌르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여러 요리를 조금씩 맛볼 수 있는 데다 남은 반찬을 활용한다. 어? 약간 인도네시아식 부대찌개 같은 건가? 맛있네. 이제 먹어봤으니까 다른 거 먹어야지. 로컬 가게들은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그냥 자기 모습대로 그냥 편안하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친절하게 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너 왔어? 먹고 가. 이런 편안함. 편하게 있으니까 저도 편하고, 뭐 친절하면 친절한 대로 기분이 좋고. 사테 앤 데니. 오, 내부 깨끗한데? 역시 로컬 집은 아무도 저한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날 쳐다도 보지 않아. 내가 불러야 되겠어.
이 집이 확실히 사테 잘한다고 하더니 진짜 맛있어요. 전 특히 사테보다도 이 국물 요리가 그 이경규 씨 하얀 라면 있죠? 꼬꼬면 하얀 국물에 매콤한. 저기다. 오, 있어. 안 없어졌어. 저기입니다. This one. What is this? Yeah, one. And tofu. Yeah. 뷔페는 가격을 딱 정해서 먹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고르는 재미가 있긴 하네요. 이야, 맛있겠다. 요전에 먹은 인도네시아 음식들은 약간 대부분 엄청 짜기만 한 맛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약간 달달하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짜지도 않고. 저 마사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러니까 마사지에 관심이 없어서 잘 안 가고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첫 서핑하고 여기저기 너무 땡겨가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인 분들이 많이 추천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믿습니다. 믿어요. 우와, 지나가자, 지나가자, 지나가자. 야, 이 오토바이 무서워서 탈 수 있겠어? 찾았습니다. 졸려, 졸려. 정신없어. 뭐 너무 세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고 적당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마사지 경험이 별로 많지가 않아서 제가 진짜 관심이 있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간 적은 없는데, 뭐가냐면 뭔가 좀 나는 좀 등이랑 어깨를 나는 받고 싶어 하는구나, 받고 나니까 알았어요. 왜냐면은 아쉬워. 조금만 하고 넘어가니까 그게 좀 아쉽. Sorry. 어제 했던 친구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오늘 했던 친구는 압이 센데 어제 그 친구는 좀 면으로 해주는 것 같고 이 친구는 손끝 점으로 해주는 것 같아서 조금 살살 해달라 그랬는데도 좀 아프더라고요. 아! 나만 이런가?
저 오늘은 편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추천을 많이 해줬고 이제 와이파이가 굉장히 빠르대요. 으쌰. 하하하. 찾았습니다. 여기 진짜 와이파이 엄청 빠르네요. 그리고 콘센트도 자리마다 다 있어가지고 보면 여기도 있고 자리마다 있어요. 자리마다. 이거 먹고 점심도 여기서 먹고 음료수도 또 먹고 하루 종일 일을 할 생각입니다. 요건 제 다이어리. 저기 좀 저 자리에 있다가 좀 어두워서 자리도 좋은 데로 바꿨습니다. 아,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런 과일을 참 안 먹는데 며칠 동안 치킨, 뭐 밥, 뭐 기름진 거, 고기류만 먹었더니 세상에 이런 게 땡기네요. 제 다음 숙소입니다. 여기가 트여 있어서 모기가 덜해요. 요전 숙소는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저기 엄청 뜯겼습니다. 일광 건조 시키고 있고요. 제 군대 티셔츠도 저기. 이런 view에서는 휘파람이 절로 나요. 이게 최가박당이라고 옛날에 저희 친형이랑 너무너무 재밌게 이제 빌려본 비디오 시리즈가 있거든요. 홍콩 영화인데 너무 재밌어. 코믹 액션 활극, 모험 활극인데 성룡 이전에 최가박당 있지 않았나. 저의 어린 시절에 비추어 보면 아마 모르시겠죠? 최가박당?